기현 호스트님은 추워지면 유달리 자주 찾는 음식이 있나요? 추워지면 자주 찾는 음식? 붕어빵? 뭐 추워진다고 자주 찾는 음식은 없는 것 같은데 붕어빵. 붕어빵은 가끔 이제 추워지면은 한 번씩 이렇게 생각날 때가 있어요. 그거 알죠? 꼭 먹고 싶을 때는 옆에 없다는 거. 우리 동네에 없어요. 그 뭐 저번에 뭐 붕어빵 어플 뭐 그거 알려주셨다 그래가지고 한번 깔아서 한번 가볼까 봐요. 타코야끼요? 타코야끼는 얼마 가끔 뭐 그 안 추울 때도 먹어가지고 민혁이가 밤에 밥 먹기엔 너무 늦었고 뭐 한 뭐 12시? 밥 먹기엔 너무 늦었고 배는 좀 출출하다 이러면 이제 타코야끼를 시켜서 먹는데 이제 혼자 다 못 먹어요. 그게 세 줄이 이렇게 크게 와가지고 그래서 저한테 조금 조금씩 줘가지고 그거 요즘에 좀 옆에서 주워 먹다 보니까 네 괜찮습니다. 붕세권이요? 아이고 참, 세권 앞에 다 붙여라. 붕세권, 스세권, 뭐 아이고 뭐 많네요 뭐. 네, 붕세권. 계란빵? 계란빵 맛있죠. 계란빵은 더 찾기 힘들잖아요. 더 찾기 힘들잖아요. 그쵸? 붕어빵보다 더 찾기 힘들어요. <laughs> 붕어빵 장사를 해? 아니 괜찮아요. 제가 뭐 네네. 호두빵도 있어요? <laughs> 왜 혼내요? 삼촌? 몇 살이니? 저 삼촌 아니에요. 예.